해야지. 하, 여기 너무 조용하지 않아? 아, 봐봐, 저게 뭐야? 하, 뭔가 심상치 않은 거. 선조의 허물은 괜찮은지 빨리 확인해보자.
길잡이로서의 역할은 끝났을 텐데 왜 사서 고생을 하는 거지?
어? 누구야?
너희가 우인단이었다면 여왕님께 후한 하사품을 받을 수 있었겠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은 쓸모없는 방해꾼일 뿐이야. 어디부터 말을 해야 하나? 빙빙 도는 건 질색이거든. 근데 리월에 도착해보니 바위 씨는 죽어버리고 선조의 허물은 숨겨졌을 줄 누가 알았겠어? 귀찮아질 뻔했는데 너희가 송신 의뢰를 준비한다길래 그 김에 정보를 좀 얻었지. 모라 주조를 중단하면서까지 선조의 허물을 숨기려 하다니 칠성이 정말 엄청난 희생을 했군.
너, 너 정말 선조의 허물에서 신의 심장을 찾아내려고 한 거야?
얼음 여왕님의 뜻이 바로 우리 우인단 십일 집행관들의 뜻이야. 여왕님이 원하시니까 우린 찾으러 온 거야. 문제는 누가 허락하냐가 아니야. 누가 나를 막을 수 있느냐지. 거래와 계략의 시간은 끝났어. 사실 나도 꼼수는 질색이야. 하지만 여왕님을 위해서라면 뭐든 참을 수 있어. 그럼 이제 단순하고 즐거운 걸 할 수 있겠군. 그건 바로 전투야.
전투? 너 싸움 거는 걸 즐기는 타입이었어?
<laughs> 그렇다고 할 수 있지. 몬드의 성당 밖에서 시뇨라는 신을 범접해서 원하는 걸 손에 넣자마자 서둘러 자리를 떴어. 그녀는 눈보라로 잠시나마 모두를 얼렸을 뿐 당장 싸우는 건 원치 않았지. 전투의 기척으로 기사들이 몰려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말이야. 강자를 마주할 때 그녀는 오로지 이익과 승부, 그리고 이후의 여파에 대해서만 생각해. 하지만 나는 집행관이 돼서 가장 즐거운 게 바로 강자들에게 주먹을 휘두를 수 있다는 거야.
에이, 몬드에서처럼 당하고만 있지는 않아.
좋지. 그럼 한번 해볼까? 여행자, 난 널 죽이진 않을 거야. 그냥 전투를 즐기고 싶을 뿐이니 넌 나와 즐겁게 놀아주기만 하면 돼. 넌 날 이길 수 없어. 그러니까 이기려고 하지 말고 나처럼 전투를 즐겨. 내 말 알아듣지? <laughs> 좋아. 너도 몸이 근질거리는 모양이군. 그럼 날 실망시키지 말라고.
모처럼의 기회야. 네 모든 걸 다 보여줘봐. 오인단 집행관과 겨룰 수 있는 기회는 쉽게 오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절대 날 실망시키지 말라고.
더 빨리 달려보시지.
형편없군. 좀 늦는 것 같군.
괜찮다. 솜씨는
좋아. 내게 이런 실력이 있다니 시뇨라가 경계할 만하군. 그럼 나도 마음껏 실력 발휘 좀 해볼까.
보잘것없는
너한텐 조금 버겁겠지만 집행관의 권능 앞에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.
끌었네, 끌었어!
뒤에 숨어도 소용없어. 이건 어떠냐?
보잘것없는 재주로군. 잘 가.
나쁘지 않군. 네 검술은 꽤 인상적이야. 하지만 딱 거기까지! 이런 숨겨진 실력이 있을 줄이야.
불리함을 이용해 선주의 허물에 접근하다니!
별것도 아닌 일에 뭘 그렇게 놀라고 그래? 이런 건 오랫동안 전쟁터를 누빈 사람한텐 식은 죽 먹기지! 그럼 모락스의 신의 심장은 내가 가져... 어? <laughs> 그랬군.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. 네가 먼저 선수를 쳤구나.
아주 잘했어. 하지만 모든 일엔 대가가 있는 법.
네가 나보다 먼저 신의 심장을 손에 넣은 거지. 나보다 더 빨리 움직인 건가? 혹시 황금옥의 정보도 일부러 흘린 거야?
힘을 모아라!
모든 거는 지금 당장 신의 심장을 내놔. 내가 진정 나서기 전에.
우, 우리가 아니야.
네가 한 수 위군.
아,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.
진정해야겠어. 머리가 안 돌아갔던 걸 보니 조금 전 마왕 무장이 부담이 컸던 것 같군. 가만 생각해보니 너희가 나보다 먼저 신의 심장을 손에 넣을 순 없었던 것 같아. 신의 심장의 행방은 너희와 상관없는 거겠지.
그래, 우리가 가져간 거 아니라고 했잖아.
여행자, 오늘 보여준 실력은 시뇨라가 몬드성에서 평가했던 것보다 더 강한 것 같아. 왜지? 표정을 보아하니 마음속으로 대답을 한 것 같군. 휴, 나한테 말할 수 없는 비밀이라면 내가 궁금한 걸 참는 수밖에. 난 이번 전투만으로도 만족하니까. 강해지길 바라는 사람은 모두 친구지. 이런 우정이라면 서로 싸울 수밖에 없겠지만.
친구를 도대체 뭐로 생각하는 거야?
이제 수다는 그만 떨고 내 임무로 돌아가야겠군. 신의 심장을 다른 사람이 가져간 게 아니라면 처음부터 선조의 허물 안에 없었던 게 아닐까? 한술 더 떠서 선조의 허물 자체도 속임수였다면?
아, 그 말은...
아마도 그런 것 같아. 참 재밌군. 상업도시의 수호신답게 계약 말고 다른 수단에도 능통하신 것 같네. 그렇다면 백업 플랜을 개시하는 수밖에 없겠어.
백업 플랜?
이 방법까지는 사용하고 싶지 않았는데 결국 세상은 우리처럼 강해지고 싶어하는 사람들 편이거든. 난 원래 지루하고 재미없는 약자 따윈 신경 쓰지 않아. 애석하게도 우인단의 집행관이라 수단을 따져 고를 수 없으니 먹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하는 편식하는 아이들 같다고 해야 하나?
그래서 대체 뭘 하려고?
고운각 아래에 잠들어 있는 마신을 깨울 거야.
마신?
소용돌이의 마신, 오셀. 마신 전쟁 때 바위의 신 모락스의 바위창에 패해서 바다에 갇히게 됐어. 만약 지난날의 마신에게 신의 보호를 잃은 리월항을 공격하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를 속인 아망제군께서 발 뻗고 구경만 하시진 않겠지.
하, 하지만 마신들의 전쟁은 이미 이천 년 전에 끝났어. 지금은 일곱 신밖에 없는데 어떻게 고대 마신을...
물론 깨울 준비는 이미 끝났어.
에? 그건 백무금기 비록! 세, 생각났어. 우리가 우인단이 그걸 연구하고 있는 걸 똑똑히 봤어.
그래, 너희한테 준 건 연구의 부산물일 뿐이야. 이 많은 백무금기 비록의 힘을 한데 모으고 거기에 여왕님께서 집행관에게 하사해주신 힘까지 더한다면 잠시 동안 바위창에 묶인 봉인을 푸는 건 일도 아닐 거야. 여기까지 와서 고대 마신의 힘을 동원하는 건 재미없고 신조에도 어긋나지만 그 아망제군뿐만 아니라 너희들도 이것 때문에 골머리 썩을 걸 생각하니 흥미진진한걸? <laughs> 지켜봐! 과연 신을 잃은 나라는 또다시 고대악에 의해 삼켜질까? 그래도 너희가 리월 사람들이랑 같이 물고기 밥이 되고 싶다면 어디 한번 즐겨봐!
어? 너, 놓쳤어. 저 자식 엄청 빨라. 어? 저게 뭐야? 급하게 오느라 힘이 다 빠졌어. 황금옥을 나오면서 운 좋게 군옥각을 못 봤더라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을 거야. 아이, 시간 맞춰서 온 건가? 소용돌이 마신은 아직 바다에서 리월항으로 안 온 거지?
너희가 왜 여기?
어? 아이, 선인들이다. 어, 왜 군옥각에 있는 거야? 칠성이랑 싸우고 있다고 들었는데 다 끝난 거야?
선인들은 위기 상황인 만큼 잠시 싸움을 접어두고 힘을 합쳐 적에 맞서야 한다는 입장이야.
음.
그랬구나. 그래서 어떻게 방어할 계획이야? 으, 그 소용돌이 마신 이렇게 멀리서 살짝 본 건데도 간 떨어질 뻔했다니까.
벌써 천암군 중에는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는 신병들이 있어. 고대 마신의 위약감은 일반인의 몸에 해로운 모양이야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괴물이 리월항의 시민들에게 접근하게 둬선 안 돼.
무서워. 이천 년 전에 있던 마신들의 전쟁에서도 이렇게 적들과 싸웠을까? 그럼 지금 여기 있는 칠성, 천암군, 그리고 선인들의 전력으로 그 바다에 있는 마신을 해치울 수 있는 거야?
선인들과 의논해봤지만 확실치 않아.
뭐? 어, 아, 하지만 리월을 지키는 선인과 칠성이잖아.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?
아예 없는 건 아니지.
에?
전에 귀종기의 일로 칠성이 관심을 갖고 조사하러 온 적이 있어. 그리고 지금 마침 귀종기를 만든 장본인이 여기에 있지. 너희 인간들이 선인의 장치로 뭘 할 수 있겠냐마는 내가 이 낡은 대포를 손본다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질 거야.
<laughs> 이것도 선인과의 인연이겠죠. 그렇다면 새로운 귀종기에 선인분들의 실력을 불어넣어 마신에 대항할 수 있겠군요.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. 지금이 바로 결전의 순간입니다.
어? 우인단이야. 귀종기 쪽으로 오고 있어.
새 진군께서 귀종기를 조종하고 계신다. 우인단이 방해하지 못하게 막아라!
움직일 수 있는 천암군은 날